요즘 개봉하는 영화들을 보면 단독 주연 영화보다는 4명 이상이 함께 출연하는 공동주연 작품들이 많습니다. 관객들 입장에서는 다양한 배우들을 만날 수 있는 매력이 있지만 제작진 입장에서는 최근 영화계 사정상 어쩔 수 없는 측면도 있다고 합니다.
100억 원 퀴즈쇼 상금을 노린 사람들의 좌충우돌 코믹 퍼레이드를 선보인 영화 퀴즈왕. 영웅본색 첫 리메이크작으로 관심을 모은 영화 무적자. 과속 스캔들 800만 흥행 신화를 재현할 것으로 기대되는 영화 시라노 연애조작단.
그 두 분 사이에 무슨 오해가 있는 모양인데요. 그건 다음에 푸시고.
이 세 작품의 공통점은 모두 4명 이상의 주연급 배우들이 공동 출연한다는 점입니다. 공동주연 영화의 가장 큰 매력은 뭘까?
장점은 그거에 비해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로 다작을 하는 게 <laughs> 가장 좋은 장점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요즘 많이 하고 있습니다.
거꾸로 홀로 영화를 이끌어야 하는 상황이 되면 연기 자체에 대한 부담도 크게 작용합니다.
촬영 날수가 일수가 저는 거의 매일매일이고 항상 거의 뭐 쉬는 날이 잘 없고 그렇게 비중이 많다는 걸 촬영하면서 이제 실감을 하다 보니까 중간에 잠깐 이제 압박감이 <laughs> 오기도 했는데요.
제작자 입장에서 공동주연 영화는 배우들과는 다른 관점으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영화 투자에 영향을 미치는 대표적인 요소로 시나리오의 품질과 더불어 출연 배우가 누구인가를 꼽을 수 있습니다. 예전처럼 단독 주연 영화가 많을 때는 주연 배우 출연이 취소되면 투자 자체가 철회되는 경우도 많았지만 출연 배우들이 많을 경우에는 그만큼 배우가 투자에 미치는 영향도 줄어드는 셈입니다.
선생님의 삶은 적어도 연애 문제에 있어서 대본이 있는 현실이 되는 돈 좀 썼죠.
그래서 심지어는 그 배우가 캐스팅이 돼 안 되냐의 여부를 떠나서 한 프로젝트가 엎어지고 출발하고 이게 결정될 수준이었으니까요. 근데 요즘은 이제 그게 없어지다 보니까 조금은 다양한 많은 캐릭터들을 갖다 도용하는 거가 이제 기획적인 측면에서는 많아진 것 같고요.
지난해 1000만 영화 해운대 이후 공동주연 시스템은 이제 충무로의 새로운 제작 풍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TVKOREA 한국어 뉴스 유정임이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주 토요일 아침 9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